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바울서신은 복음을 신학적으로 깊이 해석하고 성도의 삶에 적용하는 말씀입니다. 로마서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선언 속에 은혜 언약의 칭의와 성화를 설명합니다. 고린도전후서는 교회가 성령의 전이며 그리스도의 몸된 언약 공동체임을 가르칩니다. 갈라디아서는 율법이 아니라 약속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복음을 선포합니다. 에베소서는 교회의 영광을 드러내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선택받은 언약 백성임을 보여줍니다. 빌립보서와 골로새서는 성도의 삶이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다고 증언합니다. 데살로니가서는 재림의 소망과 인내를 가르칩니다. 그리고 디모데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는 교회와 개인의 삶 속에서 신앙을 어떻게 전수하고 실천할지를 구체적으로 보여줍니다. 바울서신은 단순한 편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언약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의 정체성과 삶을 가르치는 복음의 교리서입니다. 오늘도 우리 삶 속에 복음이 실현되기를 소망합니다.